안녕하세요. 저는 가야금을 연주하고 공연을 만들고 음악을 만들고 있는 조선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저는 그 중학교 때 학교에 그 방과후 활동에 가야금부가 있었어요. 근데 가야금부 하면은 이제 머리를 그때는 그 규제가 있었는데 머리를 기를 수 있다고 <laughs> 그래서 친구 따라서 <laughs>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하다 보니까 그 선생님의 권유로 이제 좀 예고 진학을 하게 됐고, 그래서 예고에 진학하고 나서 좀 진지하게 뭔가 생각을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냥 매일매일 연습을 했거든요, 주말까지. 그때는 사실 그게 그렇게 힘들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악기 연습할 때 그게 되게 그냥 나 혼자 있는 그런 느낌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헤드폰 끼고 음악 듣는 것처럼. 뭔가 저도 그냥 가야금 연주자로서도 그냥 당연하게 생각했던 부분도 확실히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전통 음악을 되게 좋아해서 그걸 연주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되게 그게 어렵다는 거를 많이 알게 됐어요. 저는 어떤 자신감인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악단에 들어가고 싶지도 않았고 교수의 길도 생각이 안 드는데 그것 외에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뭔가 연주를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았던 것 같아요. 팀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때도 이제 뭐 졸업한 선배들이나 뭐 학교 다니는 와중에도 친구들도 뭐 3, 3, 5 모여서 막 음악하고, 그게 뭐 자기들의 음악을 만드는 것이든 아니면은 뭐 전통 음악을 같이 연주하는 것이든, 그래서 그런 팀을 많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악기만 다 전통악기일 뿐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 연희집단 갱이라는 팀은 그때 그 2014년도에 졸업한, 같이 졸업 연주회를 한 그 연희과 학생들끼리 이제 우리 더 같이 뭔가 해보자 해서 이제 결성이 돼서 됐다고 저는 알고 있고, 근데 저는 그때부터 함께한 건 아니었고 2017년 때 이제 우주율동 우주라는 작품에 이제 객원 연주자로 같이 하고 나서 이제 쭉 같이 팀원으로 하게 된 거였어요. 네. 저희가 공동 창작 집단이라서 그 기획 단계부터 그 창작 단계까지 다 같이 얘기를 하면서 만드는데 그거를 항상 체크를 하는 것 같아요. 각자의 욕망. 올해는 무엇을 하고 싶은지, 올해 뭐 계획이 무엇인지 개인적으로 그런 것들을 다 서로 공유를 하고 어떤 작업을 이제 하기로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리서치랑 스터디를 꼭 먼저 시작을 하기 전에 하는 것 같아요. 1년에 한 개씩 신작을 보통 만들어 왔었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기본적으로 그냥 만나는 그런 게 있는데 뭐 그중에서 뭐 몇 달은 좀 방학을 가질 때도 있고 이제 공연 시즌에는 뭐 일주일에 두세 번 볼 때도 있고 그런 식으로 만나고 있고 그냥 우리는 작업을 계속 한다 그냥 그게 기본 전제로 깔려 있는 것 같아요. 네. 팀을 같이 하게 됐는데 지원 사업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러고 나서 했던 작업이 그 도시길놀이 까마귀라는 작업이었는데 왜 했냐고 했을 때 사실 지원 사업이 떨어진 게 좀 이유가 됐었기도 해요. 왜냐면은 사실 이런 극장에서 하는 공연은 지원금이 없이는 많이 힘들잖아요. 근데 그 공연은 야외였고 또 이동형이었다 보니까 길놀이 공연이었어서 그래서 그런 현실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가야금을 하다 보니까 악기 특성상 움직이면서 할 수가 없잖아요. 길놀이 공연을 제가 하게 될 줄은 뭔가 생각을 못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앉아서만 연주를 했다가 이제 걸어 다니면서 뭔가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거? 또 저한테 좀 큰 자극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제가 많이 배웠다고 느낀 게 지원 사업이 없이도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좀 저한테 많은 영향을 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좀 팀원들이랑 많이 친해지기도 했고 그때 저희가 답사를 많이 다녔어요. 그게 야외에서 하다 보니까 특히 재개발 구역을 좀 많이 갔거든요. 여기 장위동도 갔었고 또 그때 이제 길놀이 때 하려고 이제 바라를 사서 연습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 시간이 좀 많이 저한테 영향을 많이 주지 않았었나 싶어요.
그 전통의 조건들이라는 작업은 그 2년 동안 했던 프로젝트였는데, 리서치 전시랑 그리고 그 다음에 공연까지 이렇게 연계됐던 프로젝트였고, 연희자들이 자신이 가장 불편했던 상황을 마주하게 되는 무대에서 그런 작업인 것 같아요. 저는 재현 전통이라는 파트를 맡아서 했었어요. 여성 전통 공연 예술가? 예술인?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부여되는 이미지들이나 아니면은 그들의 신체가 재현하는 그런 형태들? 그런 거에 대한 작업이었는데, 전통 가야금을 타는 방법이라는 그런 영상을 만들었었어요. 그게 이제 쪽머리하고 화장 이렇게 곱게 하고 한복 입고 나와가지고 인사를 해요. 하고 앉아서 연주는 안 하고 다시 일어나서 인사하고 퇴장하고 이거를 반복하는 영상인데 되게 그게 뻔하게 웃기거든요. <laughs> 전시 때는 이제 그 영상을 설치를 하고 저희가 그 대통령 영부인들 사진을 모아가지고 사진첩을 이제 만들었었어요. 사진집을. 이제 또 병풍 뒤에 그 미인대회 사진들로 이제 도배를 했어요, 저희가. 뭐 막 포도 아가씨 이런 거 있잖아요. 고추 아가씨 이런 사진들 또 도배해놓고. 이제 공연을 할 때는 그때 만들었던 퍼포먼스를 다른 맥락에서 이제 여러 번 재현을 했는데, 군부대나 뭐 한옥호텔 이런 장소들을 사운드로 이제 재현을 했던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 이유에 되게 자유롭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여성 이미지로부터 이제 탈피하고 싶은 뭐 그런 작업이라든지, 이것도 또 하나의 뭔가 저의 자유롭고 싶다는 그런 욕망과 연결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가야금이라는 악기를 어쨌든 연주를 하다 보면 그게 또 하나의 움직임이고 또 하나의 어떤 발화이고 이런 건데, 그래서 그런 주법을 모티브로 작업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비성의 무초라는 작업은 좀 더 움직임에 대한 탐구가 많이 있었던 작업이라 이제 가야금을 타고 있는 이 손이 뭔가 줄타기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손이 거미 같기도 하고 거미줄을 타고 있는 거미 같기도 하고 또 아니면 이제 연주를 할 때 이 팔의 움직임이 뭔가 새의 날갯짓 같다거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면서 이제 계속 그쪽으로 점점 더 발전이 돼갔던 것 같아요. 비성의 우초라는 작업이 영산재에서 영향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그 영산재가 영취산에서 석가모니가 이제 설법을 하던 장면을 재현을 한 의식이라고 해요. 그 이야기 자체가 공연인 거죠. 무대고. 그래서 보고 있으면 너무 화려하면서도 되게 엄중하기도 하면서도 또 어떤 면에서는 되게 복작복작해요. 약간 시장처럼. <laughs> 되게 재밌는데 그걸 연행하고 있는 스님분들은 그 영산재를 하려고 1년 동안 연습을 해서 이걸 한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매일매일 수행은 하고 있는 건데 그 와중에 이제 1년에 한 번씩 영산재가 열리는 거잖아요. 그런 게 되게 멋있고 그런 작업자가 되고 싶은 것 같아요. 뭔가 이게 설명이 <laughs> 잘 됐을진 모르겠는데 무대라는 공간에서는 자기 자신한테 솔직하면은 그게 통한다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문 하고 싶은 것 같아요. 문지기든 상속자든 도둑이든 다 드나드는 무덤 앞에 있는 문? 제가 이 문 하니까 생각났는데 이런 전통 예술을 하고 그리고 작업을 하고 할 때 제 몸이 이제 통과하고 있다? 그게 이제 장단이고 전통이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흐름을 탄다 아니면 가야금을 탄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그래서 계속 그런 전통 예술을 배우고 싶다는 것도 제 몸이 이제 그거를 통과하기도 하고 담기도 하고 이럴 것 같거든요. 그걸 보는 사람도 거기를 뭐 지나가기도 하고 다시 오기도 하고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전통이나 뭐 음악이나 장단 이런 것들을 에너지로 좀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그게 사실은 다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편이고, 가야금이랑 저도 그렇고요. 네.